목욕탕에 이어 이번엔 오피스텔 관련 집단 감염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흘 새 같은 오피스텔에 관련 확진자가 8명이나 나왔는데 감염 경로는 물론 접촉자 파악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부산 기계공고와 관련해선 잠복기가 지난 1명이 능동 감시 중에 확진 판정을 받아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강예슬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이 굳게 닫힌 부산의 한 오피스텔. 이 오피스텔을 다녀간 부산 285번 확진자가 지난 28일 최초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관련 확진자만 8명 나왔습니다. 확진자 중 5명은 지난 17일부터 28일까지 오피스텔을 방문한 뒤 확진됐고 나머지 3명은 방문 확진자의 접촉자들입니다. 문제는 이 집단 감염과 관련한 접촉자 파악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는 점. 인근 주민들 사이에서는 하루 수십 명씩 드나드는 다단계 업체로 알려졌지만 부산시는 파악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거는 다단계 사무실이고 사람들 왔다 갔다 했었대. 그 많은 사람들 왔다 갔다 해. 아, 우리도 찝찝해 죽겠다 지금. 하루에 한 10명 내지 20명 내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특히 이곳과 관련된 확진자들의 진술이 엇갈리는 데다 CCTV도 제대로 설치돼 있지 않아 역학조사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와 관련된 공부를 하셨다는 분도 있고 또 지인을 만나기 위해서 방문을 하셨다는 분도 있습니다. 목적이 다양하고 또 이 공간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특정하기가 조금 어려운 공간이라서
이런 가운데 부산에서는 잠복기가 한창 지난 확진자가 1명 추가됐습니다. 부산 기계공고 확진자인 217번 확진자의 가족으로 능동감시 중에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최초 감염자의 증상 발현일 전에 접촉했다 감염된 것이어서 보건당국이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환자가 자가격리 중에 296번 환자와의 접촉이 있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저희는 역학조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산발적으로 이어지는 소규모 집단 감염에 지역사회 접촉 감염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보건당국은 앞으로 일주일을 최대 고비로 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